안녕하세요. 스물두 살 최승묵입니다.
네.
만약 가수가 되고 싶다고 하면은 가수가 되려는 이유가 노래하고 싶어서도 있지만 돈 벌고 싶어서잖아요. 근데 돈 벌고 싶은 이유는 또 이제 결혼을 하려고 그런 거고, 결혼하면 이제 멋진 아빠가 되려고 하는 거고. 그러니까 어떤 꿈이 있더라도 그 최종적으로 되는 게 어쨌든 가족 그런 거니까 한 이 년 정도 준비했습니다. 연차로 삼 년 됐었어요. 되게 밋밋하고 재미없었어요. 그게, 그게 되게 재밌었던 것 같아요. 그냥 맨날 학원 집, 학원 집 일상이 너무 재미없어서 그냥 학원 가고 집 가고 이런 생활이 재미없었던 거지 노래했던 게 재미없던 건 아니었어요. 그거에 더 일상이 재미없으니까 일상에서라도 더 재밌는 게 있으니까 그게 노래니까 색다른 것도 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